오늘 배워볼 반주법은요, 오 번의 상록수를 배워볼 거예요. 처음에는 계이름하고 오른손 멜로디, 왼손 반주하는 거 배우고, 두 번째는 양손으로 모두 코드 반주하는 거를 배울 겁니다. 사분의 사 박자 계이름 먼저 보겠습니다. 솔, 미, 레, 도 올라가죠. 레, 미. 그 다음 한 박자 쉬고 손가락 번호를 바꿔준대요. 아래로 내려갈 거라서. 그래서 레를 삼으로 바꿨어요. 레. 그 다음 두 줄 아래에 계이름은 첫 줄이 도지요. 도에서 삼 도 내려간 거예요. 줄에서 줄로. 그래서 도, 시, 라, 라입니다. 레, 라. 다시 레로 올라오시고 하나 내려오죠. 또 내려왔어요. 시. 다시 올라가셔서 솔. 건너뛰죠. 미 내려오고 도 한 번 더 치고 계이름을 라예요. 그 다음 한 박자 쉬고, 자, 여기 샵이 있으면은 일단 처음부터 정답을 치려고 하지 마시고 항상 계이름 먼저 보세요. 파, 파인데 샵이 붙어서 오른쪽으로 한 칸 올라가죠. 그래서 파, 그 다음 건너뛰고 레, 그 다음 계이름은 파보다 한 칸 더 올라간 삼 도 위에 라인데 요만큼 벌려줍니다. 삼 번으로. 그 다음 또 칸에서 칸, 도 하나 내려왔어요. 그 다음 다시 자리 바꾸시고요. 오 번으로 솔 두 번 치고 그 다음 내려왔어요. 또 내려오지요. 내려오죠. 그렇죠. 그 다음 한 박자 쉬고 솔에서 라 한 칸 올라갔어요. 라, 라 두 번 치고 그 다음 칸에서 칸으로 간 파 내려오고 내려오고 그 다음 또 쉬었다가 이 레 자리 그대로예요. 레 올라가는데 어, 손을 바꾼다고 하죠. 이 안으로 엄지가 들어가요. 일 번 자리를 옮겨줄 건가 봐요. 그 다음 이 번으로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 여기는 올라갔어요. 사 도 올라가서 도. 그 다음 자리를 또 이동합니다. 점프하셔서 파를 사 번으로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또 내려와서 내려옵니다. 자, 지금 리듬은 하지 않은 거예요. 이제 왼손 한번 배워볼게요. 왼손 사분의 사 박자니까 사분의 사 박자 리듬에 맞춰서 해줘야겠죠. 처음에는 일단 네 박자를 가득 채우는 음표를 넣어줄 거예요. 일, 오, 팔, 오로 돌아올 거예요. 삼 박자씩 일, 오, 팔, 오. 슬래시 코드는 일, 육, 팔, 육으로 돌아오는 거예요. 자, 왼손 코드 나가볼게요. 왼손 C 코드죠. C는 도, 일, 오, 팔, 오로 끝나요. 이렇게 해서 네 박자 하시고 그 다음 A 코드는 라지요. 내려갑니다. 일, 오, 팔, 오 간격은 같아요. 그 다음 D 코드, D는 레지요. 올라가도 되고 아래로 내려와도 되고, 근데 이따가 멜로디가 굉장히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려갈 거예요. 여기서 일, 오, 팔, 오. 그 다음은요, G, B부터 시작하는 G 코드죠. B는 C, 솔, 시, 레, C를, C를 먼저 치래요. 그리고 간격은 일, 육, 팔, 육, 일, 오. 만약에 팔 도 이렇게 잡으시면 자연스럽게 오는 이 번 이곳이 오 도인데 일, 육, 팔, 육을 하게 되면 이 이 번 손가락이 조금 뻐근하지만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오게 돼요. 대신에 어때요? 둘 사이가 좀 더 가까워지죠. 삼 도 차이로 가까워집니다. 이 일육팔육 간격 헷갈리지 마세요. 그래서 B부터 치는 일육팔육 쳐주시고 다시 C코드죠. 바로 옆에 도예요. C코드 일오팔오, A는 라, 라에서 일오팔오, 그 다음 D에서 일오팔오, 그 다음에 B부터 치는 G코드, 다시 C로 가셔서 일육팔육 해주시고 다시 C코드, A코드, D코드, B에서 G코드, 일육팔육, 다시 D코드, C코드, B에서 G 일육팔육, C코드 이렇게 끝낼 거예요. 코드 알파벳을 보고 자리를 바로바로 이동하는 게 좋겠죠. 연습 몇 번 하시고 그 다음에 멜로디랑 합칩니다. 그 다음은 멜로디와 맨손 반주를 같이 할 거예요. 한 박자씩 악보에 표시를 했어요. 점 사분음표와 팔분음표는 둘이 합쳐서 두 박자인데 음의 시간은 점 사분음표는 한 박자 반이 되죠. 그리고 팔분음표는 반 박자. 그래서 비트 시간은 한 박자 반에 있는 그 반에 오게 됩니다. 하나, 둘 했을 때 두에 가게 돼요. 그리고 치는 거는 울에 치게 되겠죠. 팔분음표를. 그래서 이 비트 실선이 음 사이에 들어가게 돼요. 점음표와 팔분음표 사이에 들어갑니다. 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면 양손 같이 해볼게요. 네 박자 일오팔오. 하나, 둘, 시작. 쿵. 일육팔육 사이로 일육팔육, 다시 C코드 사이로 A, 둘, 셋, D코드 치고 두 개, 사이로 일, 육, 팔, 육, D, B에서 G. 어, 여기 마지막 마디 어렵네요. 그죠? 조금 리듬이 낯설죠? 여기도 한 박자 하고 그 다음 맘것이 맘것에서 두 번째 박자 두 개 했죠? 그 다음에 푸르, 여기서 사분음표가 여기 푸으르까지를 또 영 점 오 초씩 반박자씩 글자로 나누면 하나, 둘, 이 돼요. 사분음표가 중간에 끼면서 여기도 하나 일 초긴 하지만 실제 가고 있는 심장박동 비트는 사이에 들어오게 됩니다. 하나, 둘. 그래서 아까 위에 점사분음표와 팔분음표 쳤던 것처럼 비슷하게 치게 되죠. 그래서 B에서 치는 G코드 먼저 치고 파, 미, 파, 미 치고 왼손 치고 이렇게 사이사이로 들어가게 돼요. 이 부분도 연습 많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, 다음 단계는 양손으로 코드 화음을 칠 거예요. 사실 더 세련되고 어, 우리 티비에서 보는 가수들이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 부를 때 자신의 노래에 멜로디를 넣진 않아요. 양손으로 다 코드를 풍성하게 넣어주거든요. 우리도 그 연습을 할 겁니다. 지난 시간에 했었던 사 비트를 일단 먼저 할 거예요. 사 비트 하시는데 지난 시간 에델바이스에서 우리가 top note도 배웠단 말이에요. 그래서 top note를 바로 정해드릴 겁니다. Top note는 왼손, 오른손 리듬 자체는 우리 C코드에서 할 때 하나, 둘, 사이, 셋, 넷, 사이 이렇게 하기로 했죠. 이렇게 했을 때 네 박자가 완성이 되죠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사이, 셋, 넷, 사이. 그렇죠. 요 비트 연습을, 비트 반주 연습을 하기 위해서 오른손 화음 먼저 익숙하게 연습을 하셔야겠죠. 자, C코드 처음에는 멜로디도 솔이라서 top note를 솔로 정했어요. 그럼 솔 새끼손가락으로 top note 솔 잡고 나머지 C코드 도미 솔의 구성음을 눌러주죠. 이렇게 눌러주게 돼요. 그 다음은 A 코드는 제가 라라고 정해놨어요. 라, 라로 정해놨어요. 그럼 라를 새끼손가락으로 가고 그 다음 A 코드니까 라, 도, 미, 라, 도, 미. 아, 근데 이 옆에 있는 M은 뭐죠? 이거는 마이너 코드예요. 마이너 코드인데 우리 원래 A 코드는 원래 A 메이저 코드는 샵이 하나 들어가거든요. 이거는 저의 강의 중에 화성학에 가셔서 코드, 코드를 배우시면 메이저 코드 만드는 법이 있습니다. 그 법칙에 따라서 A major를 만들어주면 샵이 들어가게 돼요. 근데 이 지금 상록수 노래는 샵이 없는 곡이란 말이죠. 그래서 마이너로 내려줘요. 이렇게요. 그래서 마이너가 붙어 있어요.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옆에 M은 제가 얘기 말씀드리기 전까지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그리고 어, 여기에 샵이 붙던가 안 붙던가 코드에 붙었었던가 안 붙었었던가는 어, 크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. 거의 조에 맞춰서 그 노래 조에 맞춰서 코드들이 구성이 돼 있기 때문입니다. 다시 넘어와서 A를 라로 top을 두었어요. 라 하고 나머지 라도미 도미 잡아줄 거예요. 이렇게 두 번째 마디 A 코드는 이렇게 잡아줄 겁니다. 다음 세 번째 마디는 라에서 top note는 풀쩍풀쩍 뛰는 거는 예쁘지가 않아요. 거의 근처에서 근접해서 가고 멜로디 주변에서 머물기도 합니다. 멜로디에 맞게 하기도 하고 멜로디의 근처 어딘가에서 각각 다른 음을 할 수도 있기는 해요. 자, 지금 라를 두 번째 마디를 라로 top을 두었기 때문에 D 코드를 라를 그대로 한번 유지해 볼게요. 그러면 D 코드 라를 top으로 두면 레, 파, 라 하고 잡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네 번째 마디는 제가 top을 솔로 두었어요. 솔에 새끼손가락 두시고 원래는 G 코드죠. 그래서 G 코드 솔, 시, 레를 나머지 화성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잡을 거예요. 다음 다섯 번째 마디 돌보는 에서 제가 top을 C, 솔로 정했어요. 그럼 솔에다 두고 C 코드 도미 솔 잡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사람도는 라에다 두었어요. 라, A 코드 라도미 라 도미 잡으시고 그 다음 D. 자, 여기서 하나 없는 데에서 D 코드가 있고요. 그 밑에 줄도 보시면 눈보라 있는데 보면 또 D가 있는데 둘이 서로 다르죠. 위에 D는 메이저 D고 아래 D는 마이너 D예요. 우리가 다장조의 곡이라고 해서 모두 다장조에 맞는 코드를 하는 게 아니라 액세서리처럼 어떤 음을 강조해주거나 좀 독특하게 표현해주거나 더 가지수를 많이 해서 다양한 소리를 내주기 위해서 조에 맞지 않은 코드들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. 이거를 액세서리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D 코드에 아, 나 샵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헷갈리는데요. 보면은 멜로디에도 지금 샵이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요 레파라에 이게 메이저거든요. 메이저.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오른손 top note 코드화음 치실 때에도 파샵을 넣어주시는 게 예쁘고 또 노래 부르는 사람이 멜로디 잡기도 쉽게 돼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조에 맞지 않는 코드가 나왔는데 조표 이 악보에도 힌트가 없을 때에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조표에 맞게만 치시면 중간은 갑니다. 틀리지는 않아요. 소리가 단 액세서리를 하지 않아서 수수할 뿐이에요. 코드는 기본 코드 외에 뭐 예를 들어 seven, sus four, nine 뭐 이런 음들이 잡히는 것들은, 그리고 또 이렇게 조에 맞지 않게 들어가 있는 코드들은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돼요. 우리가 화장을 하지 않고 그냥 평범하게 나가도 옷만 갖춰서 입고 나가면 얼마든지 나갈 수 있죠. 그런데 귀걸이를 하고 반지를 하고 목걸이를 하고 이렇게 꾸미면 어때요? 좀 더 예뻐 보이죠. 악보에서 코드 반주도 마찬가지예요. 기본 코드를 치면 무난하지만 이렇게 액세서리로 들어가는 코드들을 눈치를 채서 그 적절하게 그 액세서리를 해주면 훨씬 더 예쁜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하나 없는 데는 D 코드, D 메이저 코드라서 파샵이 붙고요. 그리고 악보에도 힌트가 파샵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레파라 샵을 잡아줄 거예요. 그 다음 없는 데에서 데는 C에 top을 두었어요. C 잡으시고 솔, 시, 레니까 솔, 시, 레 잡으시고 이렇게 잡으면 돼요. 그 다음 내려가서 비바람, 비바람 불고에서 C 코드는 다시 top을 솔로 두었어요. 그래서 도미 솔 잡으시고 그 다음 A 코드 불고의 고, A 코드는 이번에는 내려와 봤어요. 미로. 그래서 미에 top을 두시고 A 코드 라, 도, 미 잡으시면 그 다음 눈보라쳐도의 D 마이너지요. 여기에는 그러면 원래는 D 마이너 코드가 맞는 거죠. 아까 위에가 좀 독특한 액세서리였어요. D 마이너 코드에 제가 top을 파에 두었습니다. 파. 그러면 나머지 화음 D 코드니까 레파라, 레파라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잡으시고 그 다음은 G, B, G, B부터 치는 G 코드 솔에 잡았어요. 솔, 시, 레 잡으시고 그 다음 온누리는 파에 다시 잡았습니다. 다시 내려오셔서 레파라 잡으시고 C 코드 솔, 솔 잡았어요. 도미 솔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에 B부터 치는 G 코드 또 솔입니다. 그래서 솔, 시, 레 잡으시면 돼요. 그 다음 마지막 푸르 다에서 다는 솔에 두었어요. 그래서 도미 솔로 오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잡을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 쭉쭉 한번 해볼까요? C 코드 오른손 솔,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라에 둔 A 코드, 그 다음 라에 둔 D 코드 레파라, 그 다음 솔에 둔 G 코드 솔 시 레, 다 솔에 둔 C 코드 솔, 그 다음 A 코드 라에 둔 A 코드, 그 다음 라에 둔 D 메이저 코드, 그 다음 C에 둔 G 코드, 그리고 솔에 둔 C 코드, 미에 둔 A 코드, 그 다음 파에 둔 D 코드, 그 다음 솔에 둔 G 코드, 다시 파에 둔 D 코드, 솔에 둔 C 코드, 솔에 둔 G 코드, 솔에 둔 C 코드 이렇게 가요. 이제 비트에 맞춰서 해볼게요. 하나, 둘, 시작. 하나, 둘 사이, 셋, 넷 사이. 하나, 둘 사이, 셋, 넷 사이. 라에 두고 하나, 둘 사이, 셋, 넷 사이. 하나, 둘 사이, 셋, 넷 사이. 자, 여기 B가 왼쪽으로 오고 왼쪽을 보고 G 코드는 오른손을 보면 쉬워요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넘어갈게요. 시작. 하나, 둘 사이, 셋. 그래서 라에 둔 A 코드, 둘 사이, 셋, 넷 사이, 라에 둔 D 코드 샵이 생겼죠. C, 둘, 셋, 넷, 솔, C, 둘, 셋, 넷 사이, A, 둘 사이, 셋, 파의 D, 솔의 G, 파 D, 파 D, 솔 C, 솔 G. 마지막은 이렇게 맺음 하셔도 돼요. 다시 한 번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서 노래를 하셔도 되고 멜로디를 누가 옆에서 불러주셔도 되고 다시 한번 멜로디를 이제 같이 넣어 볼게요. 제가 여기서 멜로디를 넣습니다. 하나, 둘, 시작.
수고하셨습니다.